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새벽 900회 기념입니다. 코로나 이후에 이렇게 영상으로 하나님 앞에 새벽에 함께 은혜 받고 예배를 드렸는데요. 벌써 900회가 되었네요. 여러분 너무 그동안 함께 은혜 많이 받았고 여러분들이 기다려지고 또 그리워지는 그러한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언제까지 더 갈지 모르지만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가 새벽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은혜를 나누는 귀한 시간 계속해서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경우에 합당한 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잠언 25장 11절 말씀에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잠언에는 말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말을 조심해라, 말을 가려서 해라, 말을 소금으로 고른 듯이 해라. 오늘은 말의 긍정적인 면, 경우에 합당한 말이 얼마나 귀한지, 그 아름다운 말, 덕스러운 말, 살리는 말이 얼마나 귀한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좋은 것은 다 갖다 놨어요. 예? 금사과와 같은 그런 귀중한 말이고, 그 금사과 같은 귀중한 말을 은쟁반에 담는데 그것도 아주 아름답게 아로새긴 은쟁반에 금사과를 올려놓는 것과 같은 그런 놀라운 귀한 말이 경우에 합당한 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합당한 말 할 수 있을까? 첫째로, 말을 하기 전에 침묵할 줄 알아야 된다. 여러분, 오늘날에는 말이 많은 사람이에요. 말이 앞서는 사회예요. 너무 빨리 말을 하고 너무 빨리 충고하려고 하고 너무 빨리 가르치려고 하는 것이 오늘날의 세태입니다. 젊은이들이 너무너무 싫어하잖아요. 나이 많이 든 사람 만나기만 하면 가르쳐주려고 들고, 예? 안 되는 것이죠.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하기 위해서는 침묵하는 것을 배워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전에 수도사들이 제일 먼저 한 것은 침묵하는 연습이었습니다. 침묵 수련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27절에도 그런 말을 합니다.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내 마음속에 하고 싶은 말이 많다 할지라도 그것을 제어할 줄 아는 능력, 그것이 바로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하기 위한 기초 작업인 것입니다. 느헤미야 2장 4절에 보면은 느헤미야가 정말 하고 싶은 말이 있을 때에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고 싶어서 아닥사스다 왕에게 그것을 허락을 받아야 되는데 과연 왕이 나에게 이것을 허락해 줄 것인가? 2장 4절에 보면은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너 원하는 것이 뭐냐? 이렇게 물어볼 때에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하기 위해서 느헤미야가 제일 먼저 한 것은 묵도입니다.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여러분, 우리가 어떤 말을 경우에 합당하게 하기 위해서, 은혜로운 말을 하기 위해서 말하기 전에 잠깐이라도 묵도하고 잠시 하늘에 묻고 그 말을 한다면 여러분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침묵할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할 수 있는 준비가 된 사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두 번째로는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이 말을 잘할 수 있다. 오늘 12절에 보게 될 것 같으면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에 금고리와 정금 장색이니라 그랬습니다. 청종하는 귀, 이게 필요한 거예요. 잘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잘 들어. 여러분, 말하는 것보다 듣기가 어렵습니다. 남의 말 잘 들어주는 거, 그거는 그 사람을 존중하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옛날에 찜질방에 가니까 이거 아줌마들이 얼마나 시끄러운지 몰라요. 친구 세 아줌마가 찜질방에 들어와서 얘기를 하는데 한 사람은 아들 자랑 아들 얘기, 한 사람은 시부모 얘기, 한 사람은 남 고자질하고 험담하는 얘기 하고 각자가 하는 얘기를 듣지도 않고 세 사람이 동시에 얘기를 하는데 정신이 없어요. 정신. 말하고 싶어하는 것이 사람들의 심정입니다. 내 얘기를 들어줄 사람이 필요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하고 싶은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남의 말을 잘 귀담아 들어주는 그것도 굉장한 믿음의 상담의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가 아니겠습니까? 잘 들어주기만 해도 그냥 마음이 시원해지는 거예요, 상대방이. 그래서 잘 들어주는 훈련, 이것이 필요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세 번째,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하기 위해서는 내 말이 상대방에게 어떻게 들려질 것인가까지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돼요. 내가 하고 싶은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말을 했을 때 상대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이냐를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야기를 들을 때 어떤 경향이 있는가? 사람들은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을 듣습니다. 말하는 사람이 이런 의도를 가지고 얘기했는데도 그 말을 자기 뜻에 따라 해석해서 듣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무리 옳은 말이라고 할지라도 그 옳은 말이 지금 경우에 합당한 말인가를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아주 극단적으로 나타난 것이 욥기 아닙니까? 욥기 6장 25절에 보면 욥이 고백을 하면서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옳고 그른 것 따지듯이 얘기하면 그것은 경우에 합당한 말이 아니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옳은 말을 해야 되겠지만 아무리 옳은 말이라고 할지라도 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말, 그 사람에게 기쁨을 주지 못하는 말, 그것은 경우에 합당한 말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20절에도 보면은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은 것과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으니라 그랬어요. 무슨 말입니까? 상처에 소금을 뿌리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장례식장에 가서 마음이 상심해 있는 사람에게 가서 해야 될 말이 있고 해야 되지 않을 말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가장 범하는 잘못 중에 하나. 우리는 천국의 소망을 가졌으니 오히려 기뻐합시다. 돌아가신 것은 기쁜 것입니다. 막 이렇게 얘기한다면 어려움을 당한 분들에게는 정말 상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슬픔을 같이 할 때는 같이 해야 돼요. 말이 필요 없이 옆에 같이 있어주는 것이 경우에 합당한 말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라고 위로의 말씀을 드릴 수 있을까? 이거 참으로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경우에 합당한 말, 상처에 소금을 뿌리는 말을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것. 상대방의 입장과 상황과 그의 히스토리를 알고 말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하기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부드럽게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15절에 보면 오래 참으면 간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그랬어요.
또 다투는 말을 피해야 됩니다. 8절에 보니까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 욕을 보게 될 때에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9절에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그랬어요. 대화할 때에 남의 은밀한 것을 드러내는 것. 이거 경우에 합당한 말이 아닌 것입니다. 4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그랬습니다. 우리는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하기 위해서 은에서 찌꺼기를 건져내는 것처럼 연단하고 단련하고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입과 우리의 말을 소금으로 고르듯이 다듬고 정금같이 이렇게 나오게끔 평소에 훈련을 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잠언 25장에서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관이라고 하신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깊이 새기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말이 경우에 합당한 말이 되어서 아름다운 말, 덕스러운 말, 다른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그것을 실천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